안녕하세요, 마리나입니다. 오늘은 freediver의 인기 여행지, 사이판의 다이빙 포인트를 정리해보려 해요. 사이판은 포카리 스웨트 색으로 유명한 청량한 바다색을 지녔고 팔십 미터 아래 바닥이 다 보일 만큼 독보적으로 투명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세계 어느 곳을 여행하더라도 가장 좋았던 바다를 꼽으라 한다면 돌고 돌아 사이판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사이판은 섬 주변으로 산호초지대가 넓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해변으로부터 몇백 미터 멀리 파도가 부서지는 게 보이시죠? 산호초 지대가 자연방파제를 형성하고 있어 큰 파도는 모두 저곳에서 부서집니다. 때문에 사이판을 둘러싼 대부분의 해변은 잔잔하고 얕은 수심이 이어져 스노클링하기 좋은 환경을 지녔어요. 반면에 깊은 수심이 필요한 다이버에게는 이 기나긴 산호초 지대를 지나 걸어야 하기 때문에 비치 다이빙 포인트보다는 보트 다이빙 포인트가 많습니다. 사이판은 잔잔해 보이는 바다와 달리 강한 조류를 띠는 곳이 많기 때문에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항상 어느 포인트를 가던지 현지 가이드를 동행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사이판의 다이빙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걸어 들어가는 비치 다이빙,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보트를 타고 사이판 주변 다이빙 포인트를 도는 보트 다이빙,
that you and I are
마지막으로 사이판 근처의 다른 섬인 티니안까지 이동하는 다이빙. 하나씩 포인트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비치 다이빙 포인트, 그로토. 엄밀히 말하면 비치 다이빙은 아니지만 보트를 타지 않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에 넣었어요. 사이판에서 가장 유명한 포인트죠. 차로 만세절벽 쪽 산을 오른 뒤 가파른 계단을 걸어 내려가야 하는 해저동굴 포인트입니다. 먼 바다에서 들어오는 물빛이 영롱한 분위기를 풍기는 곳이에요. 동굴 안쪽으로 물이 고여있다 보니 스노클링 포인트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절대 동굴 밖 먼 바다로 나가지 마세요. 조류에 휘말린다면 먼 바다에서 돌아올 수 없는 큰 사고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심은 칠 미터에서 이십이 미터 정도예요. 그로토에 입수할 때엔 일 점 오 미터 높이에서 뛰어내려야 합니다. freediver의 경우 롱핀을 신고 뛰어내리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핀을 손에 쥔 채로 뛰어내리는 연습을 미리 해두시는 게 좋아요. 이전에 올렸던 핀 벗고 입수하는 법 영상을 참고하세요.
그로토는 유명한 관광지이지만 의외로 사망사고가 많이 나는 곳입니다. 그로토에 진입할 때 필수로 지나야 하는 길목, 워싱머신 구간이라고 부르는 곳이 있는데요. 이 구간은 물때나 시즌에 따라 물살이 강해 휩쓸려서 사고 발생 위험이 있으니 꼭 현지 가이드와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프리다이버라면 그로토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잠수한 뒤 수면으로 올라올 때 머리 위를 조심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동굴 가장자리로 천장이 좁아지는 구간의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수면으로 상승할 때 날카로운 동굴벽에 머리를 찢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라우라우 비치. 라우라우 비치는 스쿠버 다이버의 오픈 워터 코스로 자주 선택되는 곳입니다. 진입이 쉬워서 초보자에게 편안한 포인트예요. 다만 라우라우 비치까지 가는 도로가 비포장에 움푹 파인 곳이 많고 정글같이 좁은 길 양 옆으로 풀이 무성하게 자라있어 렌트카로 갈 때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보통 렌트카 대신 다이브 샵에 픽업 트럭을 얻어 타고 갔어요. 깊이는 서서히 깊어져 깊은 곳은 이십 미터 정도입니다. 스쿠버 다이버에게 익숙한 거북이들이 많아 가까이 가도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절대 만지면 안 된다는 건 아시죠? 거북이를 만났다면 주변의 해초를 뜯어줘 보세요. 관심을 갖고 다가올 수 있습니다. 라우라우 비치는 아주 운이 좋다면 전갱이 떼도 볼 수 있습니다. 언젠가 사라졌다가 요즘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을 현지 친구에게 전해 들었는데요. 저희는 아쉽게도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라우라우 비치는 사이판 포인트에서도 사이판 같지 않게 흐린 시야인 날이 많습니다. 그래도 웬만한 동남아 바다보다는 맑습니다. 오브잔 비치. 새하얀 모래가 넓게 펼쳐져 있고 그 위에 흔들리는 물결 무늬와 수줍음이 많은 가드니를 볼 수 있는 곳. 오브잔 비치입니다. 오브잔 비치는 정말 아름답지만 진입 난이도가 높아 초보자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 포인트입니다. 산호초지대가 높게 솟아있고 거의 유일한 진입로는 이안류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현지 가이드를 필수로 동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날카로운 죽은 산호 위를 걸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다이빙 삭스가 필수입니다. 진입로 끝부분에서 이, 삼 미터로 갑자기 수심이 깊어지는데 대체로 물살이 강해 물속 밧줄에 의지해 출수해야 합니다.
진입 초반은 산호초이고 그 이후엔 완전히 깨끗한 모래바닥이 펼쳐집니다. 일 미터 넘는 참치나 giant trevally, 거북이, eagle ray를 볼 수 있습니다. 오브잔 비치에는 수심 십칠 미터 아래 돌멩이로 만든 방명록이 있어 그날그날 날짜를 바꿔 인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다이버를 위한 수중 자전거와 카트가 있었지만 현재는 다 치워진 상태라고 해요. 굳이 모래바닥까지 가지 않더라도 탁 트인 시야에 광활한 바닷속 분위기가 멋진 곳입니다. 오브잔 비치는 렌트카로 진입하기에 비교적 도로가 잘 닦여있는 편입니다. 현지 친구들이 넓은 모래사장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겨하고 아이들이 스노클링을 즐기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해변과 멀어져 이안류에 휩쓸려 의도치 않게 먼 바다로 밀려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비치 다이빙 포인트와 보트 다이빙 포인트가 이어집니다. 사이판은 그날의 날씨에 따라 섬의 반대편으로 이동해 최적의 다이빙을 선택해 즐길 수 있어 다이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저희의 경험을 담은 포인트 설명으로 즐겁고 안전한 다이빙 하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